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네, 지금 소개드릴 장비는 현대 에이치엑스 사백 에이 그리고 현대 에이치엑스 삼이공 에이, 아, 그리고 두산 디엑스 십오 더블유 세대 장비를 어, 여러분들께 한 대씩 한 대씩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장비들의 주 작업 용도는 네, 철거입니다. 네, 철거를 보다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 이동 그리고 작업의 대상에 따라서 어, 작업할 수 있는 그 각도를 자유롭게 쉽게 운전석에서 운전자가 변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원하는 작업을 신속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장비가 예, 우리 두인 가변, 어, 파워 또는 줌파워 굴삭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에이치엑스 사백 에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엑스 사백 에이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광주의 정성균 사장님께서, 어, 저희들한테 의뢰를 해서 제작이 되어졌습니다. 오리철거 그리고 세종 이엔씨 이 두 사업자를 가지고 계시고, 광주 쪽에서 그리고 전국구로 <clears throat> 철거를 아주 광범위하게 진행하고 계시는 우리 정성균 사장님이신데, 네, 전화번호는 네, 이렇게 기억하기 좋게 네, 오리철거 공일공 삼육일팔 사삼일오, 네, 오리철거 그리고 세종 이엔씨 네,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장비를 소개해 드리면은 일단 특이한 점은 어, 보통 우리 트랙 폭이 어, 육백 밀리미터거든요. 육백 밀리미터인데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광폭이죠. 네, 팔백 밀리미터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트랙 슈판이 넓다고 하는 것은 접지력이 증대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철거 여건상 측면 작업도 많이 진행이 되는데, 어, 측면 작업 시 상당한, 어, 이점을 네, 확보를 할 수가 있죠. 유리한 점을, 어, 좋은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추세가 광폭으로 많이 또 이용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스티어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음, 좁은 공간에 진입을 할 때는 물론 이제 좀 불편한, 음, 어, 음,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제품에는 일장일단이 존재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접지력 하나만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예, 좋은, 예, 포지션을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 가운데 요 보시면은 네, Make miracle, 기적을 만들자죠. 그리고 가운데 자투리 공간에다가 저희들이, 어, 사물함을 네, 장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철거 장비다 보니까, 어, 공구라든지 그리고 호스 종류 이런 걸 보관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부 프레임에다가 이렇게 네, 실평수 영 점 영, 어, 세 평의 이렇게 공간만큼 네, 설치를 해서, 어, 좀 잡다한 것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공구함을 네, 짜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인 신발장, 네, 두인 신발장을 이렇게 또 부착을 했고, 신발장 기능도 있지만은 사실, 어, 발판의 기능, 발판의 기능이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네, 파워형입니다. 파워형인데 붐 실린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어, 가변 실린더, 네, 가변 실린더, 그리고 arm 실린더, 버켓 실린더가 다 정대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보통 정대를 시키는 이유는 네, 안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죠. 요즘 크라샤라든지 이런 게 다소 상당히 무겁게 나옵니다. 그런데 자기 자체의 실린더도 물론 버티지만은, 견디지만은, 어, 그런데 힘이 좀 부족하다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거든요. 어, 그래서 실린더를 전부 다 정대시켜서 파워형으로 제작이 됐다. 어, 그리고 틸팅 캐빈 같은 경우에는 사십일 도입니다. 지금, 어, 약 한 육 도 정도가 틸팅이 되어 있는데 사십오 도까지, 사십일 도까지 예, 틸팅이 된다. 그리고 캐빈 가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두인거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표준 그대로 네, 적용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 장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사백 에이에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브레이드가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이 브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트랙 폭 그래도 사백 밀리미터, 아, 팔백 밀리미터가 그대로 저, 적용된 광폭, 어, 트랙에 맞게 예, 브레이드도 예, 그렇게 적용이 됐다는 점입니다. 그럼 브레이드를 우리 왜 적용을 할까? 어, 안전을 위해서 그럽니다. 접지력을 위해서. 어, 경사지의 수평 유지라든지, 그리고 진입할 때, 어, 이게 브레이드로 밀고 들어가 버리면 빨리 자세도 잡을 수가 있고, 어, <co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음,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접지력을 위해서, 우수한 접지력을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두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같은 우리 두인 같은 경우에는 이 브레이드에 상당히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신경을 좀 많이 씁니다. 어, 아무래도 구조상 뒤틀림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그 뒤틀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파이프라든지 이런 파이프를 지부를 할 때 네, 저희들이 좀 많은 신경을 또 쓴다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예, 브레이드 실린더, 예, 도자 실린더가 이렇게 대용량 도자 실린더가 들어가는데 어, 변함없이 네, 카운터 밸런스 밸브가 이렇게 적용이 돼서 호스가 어떤 경우에 파손이 된다 하더라도 브레이드가 급하강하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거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설정 압력이 우리 백오십에서 한 백구십 박이 되기 때문에 조작할 때 어, 유압의 흐름 소리는 다소 많이 발생할 수 있으나 네, 안전을 위해서는 네, 그런 거는 뭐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 정성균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리 철거 주 세종 이엔씨, 네, 기억하기 좋게 오리, 어, 그 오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오리입니다. 어, 그래서 광주 쪽에서 그리고 전국적으로 어, 상당히 실력을 자랑하는 우리 오리 철거 세종 이엔씨, 예, 소문이 자자한 그런 철거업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저희들이 검사를 위해서 최대 높이, 네, 버켓을 차고 최대 높이까지 이렇게 들어봤는데, 요 높이가 십칠 점 오 미터, 그냥 십팔 미터 가까이가 됩니다. 어, 여기서 십팔 미터 가까이 되는데, 여기서 보조붐을 차고 하면은 이십일 미터에서 그래서 뭐 보, 그 작업 attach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브레이드까지 받치면 이십삼 미터까지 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 브레이드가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크거든요. 어, 브레이드가 일 미터 정도를, 어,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브레이드가 어, 접지력 플러스 또 최대 높이에서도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요즘 가면 갈수록 저희들이 안전을 많이 저, 추구를 하는데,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도 우리 붐 실린더 자체에 예, 락 밸브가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어, 붐 실린더 자체의 힘을 많이 지탱을 하는데, 네, 붐 실린더 호수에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예, 급하강이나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 락 밸브를 다 적용을 했다. 그리고 금방 말씀드린 대로 브레이드에도 네, 이게 counterbalance 밸브, 락 밸브의 기능이거든요. 적용했듯이 전 실린더에, 어, 밸브를 인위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예, 밸브 또는 이 counterbalance 밸브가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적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스가 터져서 작업 중에, 어, 부주의로 해서 호스가 터지다 하더라도 그 뒤쪽에 있는 이 밸브를 에, 잠그고 시동을 걸어서 또 안전한 위치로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가변 실린더 그 중요한 포인트에는 전부 다 홀딩 밸브나 또는 그 counterbalance 밸브를 적용을 해서 운전자의 조작에 상관없이 즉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주요 기능품, 주요 밸브들을 다 적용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변 실린더, 붐 실린더, 브레이드 실린더에는 예, 락 밸브, 그 외 밸브에는 예, 수동식 잠금 장치에 있는 그 일반 밸브를 적용을 해서 어, 호스가 터지더라도 예, 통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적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지금 우리 두인에서도 최우선적으로 적용을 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검사를 받기 위해서 지금 보조 웨이트는 아직 장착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검사를 받고 나서 저희들이 보조 웨이트는 장착을 할 거고, 예, 지금, 어, 버켓을, 텐 버켓을 차고 이렇게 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요 크라샤, 어, 회전식, 아, 가위군요. 가위 장착을 하고 여기에 보조붐을 장착을 해서, 어, 최대 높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조작을 했을 때 무리가 가는지 안 가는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앞에서 본 모습입니다. 옆에서 보면은 텐이나 사, 어, 에이치엑스 삼백팔십이나 사백이나 뭐 동일하게 보이는데 전혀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저 높이가 약 이 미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 여기서 쭉 가보면 요 높이까지가 이 미터 이상 차이가 나고, 텐이 통상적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했을 때 attach에 따라 약간 다소 차이는 있지만 십육 점 오 미터, 그리고 삼백팔십은 예, 십팔 점 오 미터 이렇게 저희들이 보거든요. 그래서 보조붐을 찼을 때, 어, 뭐 십구 미터, 네, 십구 미터, 십팔 점 오 미터, 뭐 또 이십일 점 오 미터, 뭐 이십일 미터 이 정도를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브레이드가 있고 그 차에서 한 일 미터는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attach 종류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어, 아직까지 여기서 두 대 다 보조붐이 적용이 되는데 아직 보조붐은 차지는 않고 검사 때문에 예, 버켓만 차고 네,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삼팔공 에이치엑스 사백 같은 경우에는 텐 버켓입니다. 그리고 우리 에이치엑스 삼이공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텐 버켓 그대로 또 찼고, 어, 그런데도 버켓의 차이는 <laughs> 좀 많이 나죠. 똑같은 텐 버켓인데, 네, 오른쪽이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참 커 보입니다. 보강을 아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 대 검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구조 변경 검사가 진행이 되는데, 어, 요즘 구조 변경 검사가 상당히 까다롭게 진행이 됩니다. 어, 옛날 같으면은 뭐 그냥 한 삼십 분에 끝나는 게 요즘 거의 한 대당 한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소요가 되거든요. 지금 에이치엑스 사백부터 일단 검사를 진행을 하고, 네, 그리고 에이치엑스 삼이공 에이, 그리고 디엑스 십오 더블유 이렇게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백 에, 포지션별 거리를 지금 측정하는 에, 모습인데, 예, 우리 검사원 김진도 소장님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브레이드가 달린, 음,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해서 그 끝부분을 브레이드에 딱 밀착을 시켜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두 시부터 해서 검사 세대를 끝나면, 구조 변경 검사가 끝나면은 한 다섯 시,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요 검사가 끝나는 대로 네, 장비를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하고, 예, 마무리를 하고, 네, 이제 부위별로, 어, 다 다시 한번 최대 높이라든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두인에서 손을 대는 부분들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네, 하나하나 지금 치수들을 전부 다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삼 년 뒤에 다시 검사를 받을 때 별 문제 없이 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 구조 변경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열을 많이 먹죠. 네, 지금은 광주 우리 오리철거 그리고 세종 이엔씨 정송균 사장님 장비를 네, 구조 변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에이치에스 사백은 구조 변경을 마무리를 하고 에이치에스 삼이공 구조 변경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도 구조 변경을 받을 때마다 항상 긴장이 되고, 어, 뭐 두려운 마음으로 그렇게 구조 변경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은 그게 곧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네, 구조 변경을 받고 그리고 제작하는 과정에서는 상당히 저희들이 긴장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달 동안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예, 저희들이 긴장이 되고 두근거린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엑스 사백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어, 끄집어, 끄집고 들어가서 이제 완전 마무리를 진행을 시킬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서 힌지와 네, 크라샤를 차고 전체적인 작업 시운전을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엑스 사백 우리 정성균 대표님 장비도 이제 검사를 마무리하고 아직 이제 좀 소소한 부분들이 마무리가 덜 돼서 가지고 들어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힌지 전용 라인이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힌지 전용 라인이, 어, 적용이 되었고, 여기는 이제 힌지에 들어가는 링크 라인이 이렇게 또 적용이 되었습니다. 예, 밸브가 이렇게 들어갔죠. 어, 암의 길이는 long arm입니다. Long arm에서 구현이 되었고, 네. 마찬가지로 이 장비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어, 프레임, 어, 삼 면, 웨이트 쪽으로 나눠놓고 삼 면에 전부 다 이렇게, 네, 보강이 다 들어갔습니다. 어, 이게 프레임을 보호하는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하거든요. 네, 전체 다 들어갔죠. 이렇게 앵글, 어, 팔 티짜리 앵글로 해서 이렇게 적용이 됐다는 점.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작업을 철거를 하다 보면은 이 트랙에 콘크리트라든지 철근이 감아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게 안 해놔면은 다 이제 막 훼손이 되는 거죠.
네, 오리 철거 주 세종 이엔씨. 네, 보조 웨이트가 이렇게 또 추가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도 위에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네트에 마찬가지로 냉각팬 두 개가 추가로 적용이 됐는데, 어, 냉각팬의 기능이 뭐냐면은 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예, 열이 아무래도 많이 발생이 되죠. 어, 다행히 이렇게 쿨러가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다지 열을 많이 받지는 않지만 먼지 같은 열, 한여름에 복사열에 의해서 예, 배출을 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추가로 냉각팬을 두 개를 장착을 했고, 예, 물 분사 어, 호스를 여기까지 저희들이 장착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연결해서, 네, 연결해서 빼내고 빼내면 이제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장치를 했고, 네, 밸브 부위가 있고, 어, 작업 중에 호스가 만약에 파손된다 그러면은 시동을 끄시고 이 밸브를 잠그면은 네, 길, 어, 유량이 차단이 되죠. 그 이후에 차를 내려서 정비를 할 수 있도록 네, 안전 밸브를 여섯 개를 추가로 이렇게 또 적용을 다 시켰습니다. 네, 뭐 배관은 저희들이 어, 상당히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물 분사 장치 호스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네, 이제 세차 부분이 남아 있는데 오늘까지 마무리하고 저희들이 세차를 하고 내일 최종적으로 네, 최종적으로 마무리 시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광주 오리철거 네, 정성균 대표님 장비가 이제 완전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무리되고 어, 시운전을 마치고 이제 작업장에서 예, 빠져나오고 있는 중인데, 어, 저희들이 작업장이 높이가 사 점 오 미터인데 그렇게 대형 장비들은 그렇게 손쉽게 뭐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높이가 아니라서 조심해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네, 천정이 될 듯 말 듯. 네, 상당히 뭐 웅장합니다. 어, 트랙 폭을 광폭으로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보기에도 상당히 뭐 접지력이나 이런 특히 우리 전문용어로 전도 하중에서 어, 상당히 우위를 어, 점하고 있다, 이런 거는 뭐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 대문 높이가, 출입문 높이가 네, 사 점 오 미터인데, 네, 아무래도 대형 장비들이 들어올 때는 좀 조심스럽거든요. 네, 공룡이 빠져나오는 느낌입니다. 지금 우리가 틸팅 캐빈을 작동하는 요령은 장비마다 모델마다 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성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드를 달하기 때문에 틸팅 캐빈을 브레이드와 같이 연동을 시켜 드립니다. 어, 그래야 어, 조작이 좀 편안하고, 예, 복합 동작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점도 있고, 우리 뒤쪽에 있는 우리 강동현 사장님은 비례제어식으로 해서 예, 집게와 같이 연동을 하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놨고, 어, 처음에는 저희들이 속도를, 틸팅 캐빈 속도를 조금, 어, 약하게 하는데, 현대는 아무래도 동작이 잘 나옵니다. 현대는. 근데 두산은 현대보다는 약간 늦은 게 있고, 그걸 왜 그러냐 그러면은 어디에서 연동을 시키냐에 따라서 사실 그 차이가 좀 있거든요. 네, 지금 우리 광주의 오리철거 그 세종 이엔씨 우리 정성균 대표님 뭐 이제 마지막 저희들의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어, 네, 지금 뭐 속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일 단 붐 그리고 이 단 boom arm으로 이렇게 연계가 되고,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 두인 가변 굴착기를 철거용으로 많이 선호하시는 이유가 어, 첫째, 어, 이동이 편안합니다. 철거를 하거나 그리고 뭐 분리를 하거나 이런 어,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출애라에 대형 출애라로 어, 한 번에 장비를 이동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점이 있고, 어, 두 번째, 작업 건축물의 높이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붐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다는 점, 어, 그게 가장 큰 어, 이점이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어, 저희들이 이 단계로, 이 단계로 지금 현재 높이를 측정할 건데, 현재 힌지를 차지 않는 모습 상태에서 어, 최대 높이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한번 볼 것이고, 그리고 조금 이따가 보조붐을 차고 크라샤를 찼을 때 또 전체 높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네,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최대 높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어, 지금 줄자를 설치를 했습니다. 어, 우리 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상태로 십육 점 오 미터, 십육 점 칠 미터가 나오거든요. 그 크라샤를 찼을 때는 십칠 점 칠 미터 정도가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되고, 어, 지금 삼팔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현재 어, 안 찼습니다. 안 찼는데, 크라샤를 안 찼는데 크라샤 삼 점 이 미터를 찼다고 가정했을 때, 네, 삼 점 이 미터를 재봤거든요. 어, 에보다임이 삼 점 이 미터 나오더라고요. 그럼 어느 정도 높이가 나오냐면은, 네, 텐은 십육 점 오 미터, 최대 십칠 점 오 미터인데 요거는 십팔 점 오 미터 나옵니다. 이 미터 차이 나죠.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예, 십팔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조붐을 찼을 때, 어, 보조붐을 찼을 때 어느 정도의 높이가 나오냐면은 삼 미터가 더 나오니까 삼 미터에 공팔이니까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점 오 미터, 네, 이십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저희들 어태치에 따라서, 어, 그 한 삼 미터, 예, 이십일 미터에서 이십, 이십일 점 오 미터, 네, 이 정도로 저희들의 높이를 봅니다. 네, 지금 보면은 바가지를 차고 안 차고의 높이가, 네, 비슷한데, 네, 요런 상태에 지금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힌지를 차고 어느 정도의 높이가 나오는지를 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조품을 다 장착을 하고 이래 높이를 한번 재보니까 얼마 정도 나오냐면 지금 크라샤가 현재 좀 작은 게 들어갔다 그럽니다. 이게 그러면 이십 점 오 미터, 예, 크라샤에 따라서 어, 약 이십일 미터에서 이십, 이십 점 오 미터에서 한 이십일 점 오 미터까지 한 일 미터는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지금 요렇게 했을 때, 네, 이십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길이가. 보조붐을 차고 요렇게 했을 때, 어, 옆에 거는 우리 에이치엑스 삼이공에다가 네, 버켓을 차고 이렇게 했을 상태고, 지금은 이제 크라샤에 차고, 어, 사백 같은 경우에는 네, 크라샤를 지금 공팔 크라샤를 찼습니다. 차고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아, 이십 점 사 미터 정도 보면은, 어, 네, 이십 점 뭐 이십, 지금 이십 점 구 정도 나오는데 이십일 미터 정도 보시면 되는데, 뭐 바람에 따라서 또 자가 움직이니까, 네, 이십 점 구 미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우리 어택치에 따라서, 네, 이십일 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두인에서 저 광주의 우리 정성균 대표님 오리철거, 그리고 세종 이엔씨, 어, 정성균 사장님 장비가 이제 모든 시운전을 마치고, 네, 세차를 끝을 내고 이제 출고를 오늘 진행을 시킵니다. 어, 오리철거, 네, 삼육일팔 사삼일오 우리, 어, 오리철거 그리고 세종 이엔씨 네, 철거에 관해서 예, 문의사항이나 그리고, 어, 장비 부분에 대해서는 네, 우리 정성균 대표님께 한번 물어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리라 네, 믿습니다. 어, 높이가 밑에서 이래 봐서 그렇지 높이가 진짜 까마득합니다. 이십일 미터가 어, 말이 이십일 미터지 엄청난 높이거든요. 원 장비가 십, 십 점, 아, 십이 점 육 미터입니다. 원 장비가. 어, 원 장비 사백 에이가 최대 높이가 십이 점 육 미터거든요. 근데 그 높이를 현재 저희들이 네, 이십일 점, 이십일 미터까지 약 십 미터를 더 이렇게 작업을, 어, 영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어, 가운데 보이는 저 가변 굴착기에서 가변 실린더에서 이 높이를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게, 어, 우리 두인의 가장 큰 네, 장비의 에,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동도 용이하고, 어, 작업의 포지션, 포지션에 따라서 손쉽게 작업을 대행할 수 있다는 게, 예, 가장 큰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 에이치엑스 사백의 철거 전용 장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네, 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